여러분, 도희 왔어요, 오늘.
안녕하세요. 제가 드디어 채이 언니 차를 타게 됐습니다. 아니 근데 채이 언니가 막 얘기하면서 막 이렇게 보면서 운전도 하고 너무 신기해요.
그지? 어른 같지?
어른 같아요.
그래.
와, 근데 언니가 하면 되게 인맥이 많잖아요, 여캠들.
응.
그럼 잘 되긴 할 텐데 채이 언니가 안 할 것 같아.
아니, 나는 근데 인맥이 많은 게 아니라 그냥 아는 사람이 많은 거지 그 사람들과 다 친하진 않아.
네.
아는 사람이 많지만 관계가 좁아.
네. 언니 저 아는 도희예요? 혹시? 아, 근데 솔직히 아는 도희보다는 조금 더 아는 도희죠.
친하진 않잖아, 근데 솔직히 말해서.
그러니까 친하기에는 아, <laughs> 언니 아니 친하기엔 너무 바빴다고요 서로.
그 친하기에는 뭐? 얘기해봐. 지금 안 바빴잖아.
아, 네.
아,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봐. 약간 나 무서웠어? 어?
<laughs> 방송에서도 많이 말씀드렸는데 처음에 진짜 완전 그 딸부잣집 할 때 그때는 아예 언니를 잘 모르고 그냥 유튜브에서 뵀던 분 이런 뵀던 분이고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무섭다기보다는 되게 포스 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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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뱉던 분. 어, 어, 어.
그리고 지금 같은 그렇게 정 많고 그런 성격인지 진짜 몰랐어요.
음. 너무 예쁜 곳에 도착했습니다요. 와, 여러분 대박 대박.
빠지.
와, 트램폴린도 있어.
뭐야? 여기
아, 열쇠 이상 사용 금지래. 아, 까비.
아!
여러분 저기 봐. 개 예쁘지? 오늘 갈 곳은 여기요, 카페.
어우.
Let's go.
호다지랑.
안녕하세요. 이렇게 돼 있다, 여러분. 예쁘죠? 오리 있어, 오리. 어, 귀여워. 어, 귀여워.
오리다.
살금살금 걷는 거 개 귀엽다고.
얘네 왜 이렇게 살금살금 걸어? 근데 나 원래 여자애들한테 잘해줘. 나 남자로 태어나야 됐나 봐. 근데 나 진짜 엄마 뱃속에 있었을 때 의사 선생님이 나보고 남자아이라고 했대. 나올 때까지 남자아이인 줄 알았던 거지.
약간 좀 튀어나와 있어?
아! 여기가?
<laughs> 뭘 주량이라뇨?
아! 그럼 내가 결혼 적령기 되면 언니한테 소개해달라고 하면 되겠네.
그 2호를 먼저 소개시켜주지. 그리고 내가 먼저 하지. 버릇없이 그러지 말고.
근데 요즘 세상에 가는 데 순서 없다고. <laughs> 아니, 결혼.
저기 나가볼래.
응.
나가자.
커피 들고 나가도 되나? 언니 고드름.
그래, 저걸로 나 찌르려고.
따라와.
<laughs> 아, 예뻐.
이채이.
여러분 미쳤지? 미친 미친. 우와, 이거 봐.
뒤에, 뒤에.
나 이쁘게 나오고 있어.
여기 어디냐면요. 여기 가평인데요. 정보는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려드릴게요.
나 채이 언니 유튜브에 올라가는 거예요? 좋아요와
구독 눌러주세요.
알림 설정까지. 아지야!
Let's go!
근데 내가 다콩 언니 차 예전에 타본 적 있잖아요. 근데 언니가 너무 운전 잘하는데.
<laughs> 다콩이 약간 이렇게 하잖아. 아, 잠깐만.
잠깐. <laughs> 똑같아, 똑같아.
아니, 저기 저 사람이 저렇게 했다고 약간 너가 진짜 나중에 해봐봐. 이거 이렇게 된다? 막 이렇게 얘기해. 존나 설명하고.
오늘 타봤어?
어.
다콩 언니 되게 그 얼굴에 불안함이 가득 차 있어.
어, 맞아. 불안형 인간이야, 걔는.
<laughs> 불안.
그러니까 한국에 방송하는 사람들 말고 실제 친구들 없어?
많이 없어.
많이 없어? 심심해? 요즘에?
심심해.
언니랑 자주 만나서 놀자.
나 진짜 심심하면 언니 집 앞으로 찾아와야겠다. 진짜 찐으로.
아니, 또 말만 이렇게 하고 안 오잖아.
아, 근데 너무 멀긴 해.
꺼져.
어머.
내려, 내려, 여기서.
왜 그래 진짜. 어떻게 내려 여기서.
내리라고.
여기서 내리면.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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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
아!
여러분 미쳤다. 그치? 와, 저기 봐봐.
핑크야.
바닐라 스카이야. 아, 나오신다. 너무 예쁘죠? 여기요?
저 안쪽 자리도 이용 가능하셔가지고 남은 자리는 다 이용 가능하세요.
네. 네. 아.
고기를 굽는 이채이 씨.
어머머.
짠.
짜자잔.
이렇게 라면도 끓여왔어요.
That's good.
고기, 숯불에 구운 고기. 이거 진짜 가족들이랑 오거나 아니면 연인끼리 오면 진짜 좋겠다.
이렇게. 자리까지.
잘 먹겠습니다.
먹자요. 새우 먹을래?
근데 이거 껍질째 먹어도 되는 거 아닌가?
어? 새우 껍질째 먹어도 돼요?
저 귀찮을 땐 그냥 씹어 먹는데 다.
진짜?
응.
약간 삼겹살 오돌뼈 씹듯이?
응. 그래서 난 포도 씨도 안 뱉는데.
나도 그래.
그치?
수박뼈. 아니, 수박뼈래. <laughs> 수박뼈.
수박이 뼈가 있었네. 내가 더 재밌게 해줬어야 되는데.
아니야. 노점일 줄 알고 불렀는데 뭐.
아?
나 혼자 가는 여행 외롭지 않게 그냥 한 명 대가리만 채우자 약간 이런.
응.
<laughs>
거의 투명인간급이야 그러면? 난 언니한테 있어서 공기 같은 존재인가 봐요.
응. 공기가 꼭 필요한 존재잖아.
그치?
응. 그게 좋은 거 아니야?
역시 말은 잘한다 우리 채이 언니.
<laughs> 나 안 냉정해. 근데 약간 냉정할 땐 근데 냉정하긴 해.
응. 냉정할 때 그냥 티 자체야.
그러니까 나는 그런 걸 되게 안 좋아하거든. 내가 분명히 잘못한 면이 있는데 아 맞아 걔가 잘못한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게 좀 싫어.
응. 음.
그 기분 안 좋지. 근데 너가 잘못한 건 이 부분인 거 알아?
음.
약간 이렇게 얘기해줘야 돼 나는.
음. 맞아. 아, 그게 좋아.
티야 그게?
방송하다 보면 티가 될 수밖에 없어.
맞아.
왜냐하면 BJ란 직업이 그 사람을 되게 많이 겪게 되는 직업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어떤 기분으로 얘가 말하는 건지도 알고 상황으로도 알겠는데 그러니까 뭔가 현실적인 걸 더 이렇게 조언해주는 게 그 사람한테 더 도움이 돼.
응. 맞아. 그래서 내가 사람들한테는 T가 된 느낌이 있고 동물들한테는 미친 F가 된 것 같아. 내가 사람한테도 F였던 그 느낌이 있잖아.
응.
근데 그 느낌을 F가 없어지니까 그걸 동물로 쏠렸잖아? 그 F가 더 극대화됐잖아?
음,
그래서 동물을 바라보는 시각이 존나 넓어져서 옛날에는 강아지만 막 이런 공감이 됐다?
음.
지금은 어떻게까지 갔는지 알아? 아니 약간 날아가는 새. 날아가는 새한테까지 공감을 해 약간.
어떻게 공감하는데, 새한테?
약간 막 이렇게 무리들이 막 이렇게 가잖아.
응, 응, 어.
그러다가 한 발자국 멀리 떨어져서 가는 애들도 있을 거 아니야. 그러면 걔가 쟤 만약에 놓치면 어떡하지? 쟤는 그러면은 가족들이 있을 텐데 그럼 엄마 아빠가 저렇게 찾지 않을까? 그럼 쟤는 나중에 길을 잃어가지고 어디까지 갈까? 혼자서 크게 되면 어떻게 될까? 막 이러면서 막 울고.
어떡해, 왜 울어? 그거 가지고.
그리고 인스타에서 어젠가 무슨 짤이 있었는데 골프 영상이었거든?
응,
나이스 버디라는 제목이었어. 이렇게 치려고 하는데 저기에서 까만 새가 이렇게 왔어.
응,
쳤어. 맞아가지고 떨어졌거든?
응.
댓글을 봤는데 아 정말 나이스 버디네요. 날아가는 새까지 맞추고 막 이러는 거야. 나 그게 존나 화가 나고 너무 슬픈 거야.
음, 음.
걔는 평화롭게 날다가 아! 아! 이렇게 된 거잖아.
맞아, 맞아.
뭐 너 공감 안 되지? 공감 안 돼.
아까 그 새 아픔까지는 공감 못 하겠어.
와, 어떻게 그럴 수 있어? 먹지 마, 마. 나무는 아직 공감 안 해봤어. 근데 나중에 그러면은 나중에 나이 들면 그럼 이제 나무한테까지 <laughs> 막 가다가 막 울어.
전 언니는 뭐 해보기. 응.
얼마나 팔이 아플까?
어,
팔 접어주고 싶다 막 이러면서 괜히 내가 막 이렇게 나무를 훼손해.
근데 더, 어,
<laughs> 벌리고 있지 마. 약간 이러면서.
벌리고 있지. 알겠어.
저희 그냥 가면 되죠?
아, 네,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 뛰자.
뛰자고?
어, 간다.
응.